어, 부처님 제자 그 중에서도 아나율존자 이야기가 제가 갑자기 떠올라서 조금 말씀드리면, 아나율존자는 출가 후에도 자주 졸아서 법문을 제대로 듣지를 못했습니다. 부처님께 꾸지람을 듣고 깊이 참회한 그는 다시는 졸지 않겠다고 맹세하고 눈을 감지 않은 채 수행하다가 결국 시력을 잃게 됩니다. 하지만 오히려 더 정진하면서 천안제일, 즉 유관중에서 천상의 눈을 가진 가장 잘 쓰는 제자가 됐죠. 그래서 그에게는 늘 곁에서 보살피는 시자가 있었습니다. 그 시자가 없었다면 일상도 수행도 어려웠을 겁니다. 그런데도 그는 가끔 시자에게 짜증을 내고 불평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시자가 며칠 자리를 비우자 아나율 존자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자신을 깨닫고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. 나는 늘 불만만 말했으니 그 아이는 나의 두 번째 눈이었구나 라고 참회를 하게 됩니다. 늘 가까이 있던 존재의 소중함을 잃고 나서야 깨닫는 이야기입니다. 누군가가 없었더라면 아니라 그 덕분에 내가 존재하고 있었다는 깨달음이 오는 순간 감사와 연민이 일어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요, 내 곁에 있던 큰 나무는 불편함이 아니라 사실은 보호막인 거죠. 우리가 가끔은 나보다 더 커 보이는 음, 사람, 더, 더 잘나 보이는 사람을 부러워하면서도 그 존재가 사실은 나를 지켜주는 바람막이라는 걸 조금 늦게 깨닫기도 합니다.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, 지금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사실은 나를 살게 해주는 그늘이었다면 오늘은 그 소중함을 조금 더 알아주는 하루였으면 좋겠다 싶네요. 저도 그럴 거고요. 제 주변에 제가 소임을 보면서 제 주변에 있던 많은 분들에게 잘 표현을 못하고 산 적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는 조금 달라져야겠구나 나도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, 나도 이제 조금 더 성숙하고 달라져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생일이니까 음, 해봤습니다. 모두 다 감사드리고 어, 덕분입니다. 사실은 여러분들 아니었으면 음, 지금까지 이렇게 즐겁게 뭘 하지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꼭 한 번은 말씀드려야겠다 싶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네.